아름다운 문체와 섬세한 묘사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헤르만 헤세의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꽃핀 가지, 헤르만 헤세. 쉼 없이 바람결에 꽃핀 가지가 나달거린다. 쉼 없이 아이처럼 나의 마음이 흔들린다. 갠 나날과 흐린 날 사이를, 욕망과 단념 사이를. 꽃잎이 모두 바람에 날려가고 가지에 열매가 열릴 때까지 치졸한 거동에 지친 내 마음이 차분히 평온에 쌓여 인생의 소란한 놀이도 즐거웠고 헛되지 않았다고 말할 때까지.